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지난 9일 실국별 도정 주요 현안 업무 보고를 시작으로 꼼꼼한 도정 공부에 들어갔습니다. 이 지사는 당선인 기간 동안 별도의 인수위를 꾸리지 않고 정책 현장 방문 위주의 활동을 펼쳐왔는데요. 이번 업무보고회는 자칫 소홀할 수 있는 조그마한 정책까지 살펴 도민의 의견을 최대한 도정에 반영시키겠다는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일자리와 저출산 문제 해결은 하나의 실국에서 해결될 문제가 아닌 전 실국 차원에서 고민해야 할 복합적인 문제라고 강조하며 오늘 관련 실국에서 보고한 내용을 토대로 다른 실국에서도 공동의 노력을 펼쳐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